24 스마트 천장 선풍기 알리 Best 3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명 램프가 포함된 3in1 천장 선풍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27 램프 홀더 또는 강선에 연결할 수 있어서 설치가 매우 간편해요. 또한 원격 제어로 3가지 광원과 밝기, 3가지 바람 속도, 그리고 타이밍 기능을 조절할 수 있어서 편리하답니다. 소음 감소를 위한 구리 음소거 모터와 높은 투명 램프 그늘, 튼튼한 ABS 팬 블레이드로 만들어져서 고품질이에요. 작은 공간에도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라서 다양한 공간에 설치하기에도 좋답니다. 에너지 효율적인 36W 전구 전원과 4W 팬 전원으로 비용을 절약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갖춘 이 제품으로 편안하고 아늑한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은 거실이나 침실에 딱 맞는 천장 선풍기 조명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흰색 조명으로 세련되고 간단하며 고품질 ABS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요. 또한 순수 구리선으로 만들어진 모터는 강력한 풍속과 조용한 성능을 자랑하며 LED 광원은 안전하고 고품질이에요. 무단색 온도와 디밍 기능을 통해 다양한 조명 환경을 조절할 수 있고 세 가지 작동 모드로 팬과 조명을 독립적으로 제어할 수 있어요. 또한 새로운 꽃 모양의 팬 라이트 디자인은 분해와 청소가 쉽고 E27 표준 나사를 사용하여 쉽게 설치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차고나 공구실 등 다양한 공간에서 사용할 수 있고 세 가지 팬 속도로 사용자의 필요에 맞게 조절할 수 있어요. 편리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이 천장 선풍기 조명은 여름의 더위를 싹싹 날려줄 최고의 동반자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원격 조광 기능이 있는 천장 선풍기 조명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 제품은 30W와 40W 옵션으로 구성되어 있고 27 스크류 헤드팬 라이트로 LED 조명의 광채를 경험할 수 있답니다. 리모컨을 통해 간편하게 밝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 또한 세 가지 색상 옵션을 제공하여 거실, 침실, 사무실 등 다양한 분위기에 맞게 조절할 수 있답니다. 분리형 팬 리프 디자인으로 청소와 유지보수가 편리하고 원격 제어 작동으로 편리함을 더했어요. 현대적인 스타일의 디자인으로 세련된 느낌을 주며 중국 본토에서 유래하여 고품질의 성능과 신뢰성을 보장합니다. 이렇게 멋진 제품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